2026년형 기아 K5는 한국 중형 세단 시장에서 다시 한번 혁신의 아이콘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이번 모델은 단순한 페이스리프트가 아닌 완전히 새로운 감각과 첨단 기술로 무장해 운전자와 승객 모두에게 놀라운 경험을 선사합니다. 첫인상부터 눈길을 사로잡는 디자인은 미래지향적인 라인과 강렬한 LED 헤드램프, 날렵한 패스트백 실루엣으로 완성되었습니다. 특히 전면부의 새로운 tiger face 그릴은 기아의 정체성을 현대적으로 해석해 세련되면서도 스포티한 느낌을 강조합니다. 실내는 고급스러움과 첨단 기술이 완벽히 조화를 이루고 있습니다. 12, 3인치 디지털 클러스터와 14인치 panoramic 디스플레이가 연결된 곡선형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은 마치 고급 플래그십 세단을 연상케 합니다. 또한 무선 소프트웨어 업데이트, OTA와 인공지능 기반 음성인식 시스템은 최신 디지털 트렌드에 맞춰 운전자 편의를 극대화합니다. Powertrain 역시 진화했습니다. 1.6 가솔린 터보, 2.5 가솔린, 하이브리드 모델까지 다양한 라인업을 제공하며 친환경성과 퍼포먼스를 동시에 만족시킵니다. 특히 하이브리드 모델은 복합 연비가 크게 향상되어 장거리 주행과 도심 주행 모두에서 탁월한 경제성을 자랑합니다. 주행 성능은 안정성과 스포티함이 절묘하게 균형을 이룹니다. 최신 전자식 서스펜션과 차세대 ADAS, 첨단 운전자 보조 시스템은 운전자에게 자신감 있는 드라이빙을 제공하며 레벨 3 자율주행 기술의 도입은 미래 모빌리티로 가는 한 걸음을 보여줍니다. 또한 기아는 안전성에도 아낌없는 투자를 했습니다. 전방 충돌 방지 보조, 교차로 충돌 회피, 후측방 모니터 등 첨단 안전 장치들이 기본 탑재되어 가족을 위한 최고의 세단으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2026 기아 K5는 단순한 중형 세단이 아닌 디자인, 기술, 성능 모든 면에서 진화한 스마트 프리미엄 세단입니다. 한국 도로 위에서 세련된 존재감을 드러내며 젊은 세대부터 패밀리 고객까지 모두를 만족시킬 모델이라 확신합니다.